창영, 에피스톨라, 이근휘, 윌리엄스 우리도 많은 걸 해줘야 되는 이승현 선수입니다. Putback이 막힙니다.
지금도 뭐 공격이 안 들어갔지만은 pick and roll 잘 빠졌어요.
네, 이근휘 석점 깨끗합니다.
아, 좋습니다. 예. 좋았어요.
깨끗합니다.
예.
에피스톨라.
선수가 슛 밸런스가 안 좋아. 아, 지금도 보세요.
무리한 패스였습니다.
예.
에피스톨라 벗겨냈습니다. 그리고 짧게 정창영 마무리.
아, 좋았습니다. 예. 지금, 지금.
정창영 안쪽 버튼 쪽을 보고 있는데 넣어주기 쉽지 않습니다.
예.
이승현 석점.
아, 좋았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버튼이 들어왔기 때문에 잘 가져가야 되죠. 더블팀 들어왔을 때. 아, 예.
아,
지금도 미스예요. 저런 미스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운스 패스 이호현 outnumber를 살렸습니다.
아, 좋았어요. 예. 팀 들어갈 때 한 번 타임 빨리 줘야 됩니다. 지금처럼.
그렇습니다. 자, 이호연이 베이스라인을 탑니다.
아, 좋았어요.
Reverse 레이업 득점.
예. 아, 찬스죠?
전준범 오픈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오, 예.
Tip-in 득점.
오, 좋았어요.
오, 김동현. 네.
아, 리바운드 참가를 하니까.
자, 버튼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 예.
코너로 이호영 달아납니다.
좋죠. 예. 버튼 선수가 top에서 이제. 아, 이제 버튼 선수가 키가 작은, 어, 예, 찬스예요.
열렸네요.
좋아요.
전준범 깨끗합니다.
예. 아, 전준 선수 좋습니다.
버튼 버튼 일 대일 외곽 kick out 오픈 전준범 정확합니다.
아, 잘 내줬어요. 좋아요.
석점 두 개째.
예. 아, 버튼 선수. 어, 예.
네. 디온테 버튼 벗겨냈어요.
아, 오!
버튼이 날아오릅니다.
야! 와!
와, 와,
오우, 하이라이트 필름입니다, 이거 진짜.
와.
와! 또 부셔서 아니에요.
공중에 Shot clock 팔 초. 드라이브 in scoop shot 이호연입니다.
아, 좋았습니다. 예. 아, 잘 뚫어냈어요.
어? 돌아섭니다. 버튼 막혔어요. 다시 한번 골밑 득점.
아, 좋았어요. 예. 리바운드 좋죠. 예.
네. 자, 이 쿼터 마무리가 됩니다. 아, 케이씨씨가 경기를 뒤집으면서 한 점을 리드하면서 전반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맞습니다. 뭐 강약 조절을 잘 하면서 어, 타임, 시간 이용도 잘 했거든요.
네.
그러면서 잘 풀어 나갔고. 줘야 되죠.
잡습니다. 네.
예, 핸드볼 많이 가면서 이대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이승현 자유투라인 점퍼 돌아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예. 이승현 선수가 지난 시즌하고 다른 점이 이런 middle range float슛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맞습니다.
예. 원래 좋았던 선수인데, 어, 좋았어요.
네, 어, 살려냈어요.
예.
김동현 빠르게 득점.
아, 좋습니다. 수비 좋았죠? 예.
네. 이관희
지금 스크린이 안 걸립니다. 이 대이 플레이할 때.
네.
그렇죠? 아, 또 걸렸어요.
아, 패스 잘립니다. 잘렸습니다. 오누아쿠 바운스 패스. 시간이 이제 삼 초 남았거든요. 이 초, 일 초, 강상재 쏘지 못합니다.
아, 네. 수비 좋았어요. 예.
이십사 초를 다 쓰고 말았습니다.
수비 잘했죠, 지금.
아, 케이씨씨의 수비가 엄청나게 타이트합니다.
네.
Post up 하다가 짧게 리온 윌리엄스 미드레인지.
네. 아, 들어왔어요, 하나.
드디어 하나 들어갑니다. 자, 이선 알바노의 템포 push 레이업!
어, block이에요.
Block shot 김동현! 삼 초 남았습니다. 전준범 top에서 석점 길었습니다.
어, 예.
리바운드 리온 윌리엄스 putback 득점.
어, 좋았어요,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좋았습니다. <laughs> 네, 지금 시간을 다 못.
네. 그 앞에 김종규, 에피스톨라 스크린 받았습니다. 안쪽으로 자이프라인 점퍼 어렵게 들어갑니다.
좋았어요. 좋아요. 예. 잘 빠졌어요, 지금.
네. 에피스톨라 이승현과 투 게임 엑스트라 패스 코너 깨끗합니다.
아, 찬스예요. 아, 좋습니다. 예.
정창영.
아, 예. 아, 좋았어요.
어, 자신감 있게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아, 좋습니다. 핀 down 스크린을 정확하게 받고 나왔습니다.
이근휘. 자, 네.
아, 자, 많이 하는, 많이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줘야 돼요.
네. 자, 드라이브 정창영.
아, 좋았습니다. 예. 이 대이 좋았죠?
네. 아직 공 살아있어요.
아, 찬스예요.
스윙 이호연 날리고 석점 시도 적중
좋았습니다. 예.
이호연.
아, 오히려 이
안쪽 다시 버튼.
무리 안 하죠.
Baseline jump shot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예.
네. 버튼 석점.
아, 좋아요.
라인을 밟았군요. 한 번 더 석점. 이번엔 짧았고요.
예.
알바노가 앞쪽 뿌려줍니다. 오누아쿠에게. 오누아쿠 인사이드. 반칙 아닙니다.
오, 예. 오 대 사예요.
반칙 아닙니다. 자, 백코트를 안 하고 있는 오누아쿠. 주고받고 버튼 블로킹 파울.
네.
여기서 버튼에게 막혔던 오누아쿠고, 예.
예. 이제 파울이 자르면
공격 시간이 조금 빨라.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해란 말이야. 알겠어? 정확하게 하자. 텐 그리고 하다가 나오는 거 외곽에서 자신 있게 던지고. 알겠지? 해, 해.
골이 있었습니다. Shot clock 팔 초 베이스라인 포리스 버튼!
오! 야! <laughs>
플라잉 버튼의 멋진 one hand 덩크. 유현준 외곽, 어, 스틸 성공!
아, 스틸이에요!
김동현 레이업 득점!
어, 좋았어요. 예.
귀중한 스틸을 해냅니다.
아, 수비 좋았습니다.
구 초
어, 쏘아요.
버튼 석점!
어,
버튼!
워터!
Big shot!
버튼 쪽 끼워서 줍니다. 오누아쿠가 수비하고 있습니다. 버튼 일 대일 베이스라인 돌파, 인사이더스 kick out 코너 와이드 오픈 석점 정확합니다.
어, 찬스예요. 아, 예.
이호현!
아,
자, 빠르게 넘었어요. 유현준입니다. 길어요. 리바운드 흐르는 공을 이승현 선수가 지켜내면서 이호연에게 오늘 경기의 확실한 마침표.
아, 좋았습니다. 예. 아, 좋았어요.
네. 자, 이호연 선수의 빅 샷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를 케이씨씨가 가져가면서 삼 연패 탈출하는 팀은 부산 케이씨씨입니다.
아, 네. 오늘 좋은 경기 했고요.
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어떻게 됐던 강약 조절, 어, 공수의 강약 조절을 아, 잘해줬던 것 같습니다.
네.
예.